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교육 방송이고요. 주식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6월 21일이고요. 금요일 장이 방금 전에 끝났습니다. 4시고요. 한국은 6월 22일이네요. 지금 새벽 5시 1분이고요. 지금 캘리포니아는 방금 전에 1시 1분 됐습니다. 오늘 뉴욕은 너무 더웠습니다. 자, 92도죠. 네, 36도 정도가 넘어가는데요. 밖에 나가면은 바람도 안 불고, 예, 굉장히 더운 날씨였고요. 햇볕 쨍쨍한 그런 날이었습니다. 주식시장도 오늘 조금, 예, 많이 더운 날 좀 많이 흔들렸는데 오늘 다우가 39,150.63으로 0.04% 오르면서 그나마 선전을 했습니다. 맥도날드라든지 나이키라든지 애플, 예, 그런 것들이 조금 올라가면서 좀 잘 버텨줬고요. 아마존도 올랐죠. 그 다음에 S&P 500은 오늘 조금 떨어졌습니다. 예. 5464.73으로 0.15% 정도 떨어졌고요. 장중간에는 양전도 했었는데 결국은 하락해서 자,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엔비디아가 조금 많이 떨어져서 메타도 좀 떨어지고 그러면서 영향을 좀 줬죠. 그 다음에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17,689.36으로 0.18% 정도 떨어졌고요. 이번 주 들어와서 오르긴 올랐습니다. 0.12% 정도 올랐는데 예, 화요일날하고 자, 목요일날, 예, 잠깐 올라갔던 것들을 모두 반납을 한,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러셀 2000은 2017.37로 예, 0.00% 예, 보합권에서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 빅스 지수가 좀 올라갔었죠, 아침에. 그래서 13.80 근처까지 올라갔다가 그래도 변동성은 조금씩 약화됐습니다. 자, 오늘 그래도 13 이상 이렇게 변동성이 높았던 이유는 오늘이 세마녀의 날이었죠. 그래서 그동안 많이 올랐던 나스닥이 조금, 예, 하락세를 보이고 그동안 조금 떨어졌던 다우가 조금 반등을 하고 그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예, 이렇게 triple witching day라 그러죠. 예, 세마녀의 날, 옵션들, 예, 선물 쪽, 이쪽이 만기되는 날이었는데 오늘 예, 55억 달러나 자, 만기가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자, 엔비디아가 이틀 동안 2천억 달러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요. 일단 옵션이 정리되면서 새롭게 포지션을 엔비디아를 살 수도 있었는데 다음 주가 이제 분기 말이죠. 예, 2분기 말이면서 전반기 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조심스러운 입장을 좀 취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제 다음 주면은 예, 다음 주 금요일 날 PCE 물가지수 나오고 목요일 날은 GDP도 나오고 또 그런 것들도 남아 있고.
아마도 오늘 정리를 하고 이제 다음 주에 좀 휴가를 가는 사람들도 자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죠. 예, 펀드 매니저들. 네. 그런 생각이 들고 오늘 금리는 생각보다 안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10년물이 4.25로 예, 보합권에서 움직였죠. 0.05%만 올랐고요. 2년물은 4.72로 0.00, 예, 보합권에서 0.02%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채권금리는 거의 변동이 없었는데 오늘 걱정스러웠던 건 달러였죠. 예, 달러가 105.46으로 0.23%나 자, 오늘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달러가 이렇게 올라간 이유는 오전에 유럽 쪽에서는 이제 PMI가 좀 안 나왔어요. 프랑스라든지 독일 쪽의 PMI가 50 밑으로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경기적인 어떤 불안감을 좀 보여줬는데 그런 게 미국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는데 9시 45분에 S&P에서 글로벌 PMI 서비스 지수하고 제조업 지수가 나왔죠. 이게 50 이상으로 51.2하고 그 다음에 51. 아, 죄송합니다. 서비스는 55.1이 나왔고요. 제조업은 51.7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상보다 조금 많이 나왔죠. 그래서 미국 경기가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채권 금리도 조금 올라가고 있었고 달러도 좀 올라갔습니다. 근데 다행히 CB Leading Index가 나왔죠. 컨퍼런스 보드에서 나오는 경기 선행 지수가 나왔는데 거기에 마이너스 0.5가 나오고 기존 주택 판매도 마이너스 0.7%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경기가 너무 좋다는 거를 예, 경기 선행 지수하고 기존 주택 판매가 조금 누르면서 그나마 달러가 조금 안정되고 채권 금리도 안정이 됐다 그렇게 자 보여집니다. 그래서 경기 선행 지수가 이제 나오긴 나왔는데 그렇다고 또 침체 분위기도 아니었죠. 그래서 지난번에 마이너스 7, 8 정도로 떨어지던 경기 선행 지수가 지금 마이너스 5, 예, 5 정도로 지금 올라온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조금 낮았죠. 예, 조금 낮았는데 그렇다고 마이너스권에서 또 벗어난 상황은 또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자, 그렇게 나왔고 예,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지표가 섞여서 나오면서 그나마 이제 채권금리가 안정됐고 달러만 조금 올라가서 영향을 미쳤습니다. 당연히 유로화 대비해서 강세고 엔화 대비해서도 강세라서 달러가 조금 더 자, 올라간 것도 있고요. 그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자, 오늘은 일단은 세마녀의 날, 자, 옵션이 만기가 되면서 너무 많은 5.5조 달러나 되는 예, 돈이 거래가 되면서 많은 영향을 미쳤는데 일단은 지표가 섞여서 나오면서 9월달 금리 인하 확률은 그대로입니다. 65.9% 정도로 유지가 되고 있고 12월 달까지 시장은 두 번 정도 내리겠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65%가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아직도 경기가 둔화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금리를 두 번 정도 내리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그렇고요. 네, 그래서 예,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제 희비가 또 엇갈린 시장인데 그동안 많이 올랐던 엔비디아라든지 브로드컴, 예, 요즘 반도체들이 조금 오늘 pullback이 좀 있었고요. 메타도 예, 조금 빠졌죠. 500불 밑으로 좀 빠졌고 오히려 조금 그동안 눌려 있었던 예, 구글이 2.10% 올라가고 애플 0.37%, 마이크로소프트가 0.75%, 아마존도 0.72% 올랐고요. 테슬라도 오늘은 올랐습니다. 0.39% 정도. 그거 이상으로 좀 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더 많이 올랐죠. 그 다음에 예, 마지막으로 183불에 끝났네요. 자, 0.79% 올라서 잘 끝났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보면 올라간 주식이 2,962개나 됩니다. 떨어진 건 2,810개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반반이긴 한데 좀 올라간 주식이 조금 더 많았다. 예, 그렇게 보여지고 그렇다고 뭐 시장이 갑자기 막 폭락하고 예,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어제는 조금 옵션 만기일이 오늘이면 예, 어제 좀 정리가 많이 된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이제 다음 주는 좀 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내일 토요일 정모 때 만나서 좀 장기적인 얘기를 더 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도 실적 발표는 있죠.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이번 주는 좀 조용했는데 다음 주에 화요일 날 페덱스라든지 이제 목요일 날 나이키 실적 발표 나오면서 경기가 좀 좋아지는지 둔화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나이키의 이제 재고량이 굉장히 중요하죠. 곧 올림픽도 있는데 그다음에 수요일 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이 나오면서 아마 반도체 주식들을 좀 다시 끌어올려 줄 수 있는 좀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내일 만나서 좀 더 자세히 얘기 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전기차 중에서 테슬라가 자, 오늘 또 잘했습니다. 일단 그동안 많이 이제 공매도도 많이 껴 있었고 예, 그래서 그런지 오늘은 예, 특별히 좀 공매도 예, 커버가 있었죠. 풋옵션 좀 커버가 있었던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전기차 쪽에서는 지금 보시면은 예, 오늘 피스커는 좀 반등을 했습니다. 예, 파산 신청한 이후로 50% 이상 떨어졌는데 오늘은 44% 올라갔고요. 자, 니콜라 8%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Reverse stock split이 있었죠. 10개를 하나를 합쳤고 샤오펑 좀 올랐고요. 3.76%, 테슬라 좀 올랐습니다. 그냥 리비안은 약간 0.09% 약간만 떨어졌고요. 아까 많이 떨어졌다 좀 회복을 했습니다. 니오 리오토, 포드도 좀 떨어졌고 루시드 1.97%나 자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GM 약간 떨어졌고요. 그래서 테슬라가 오늘 일단은 잘한 이유는 오늘 어제는 톰 나라얀이 약간의 배신을 좀 <laughs> 때려서 예, 지금 293불에서 227불로 목표 주가를 낮췄죠. 그래도 뭐 지금보다 많이 높긴 한데 공유택시 가치가 6,270억 달러에서 4,140억 달러로 줄어들 거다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오늘 웨드부시의 예, 댄 아이브스가 나와서 아니다. 예, 공유택시는 8월 8일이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Historical moment가 될 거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지금 1 trillion 달러 예, 정도의 1조 달러 정도의 예, 가치가 있을 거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톰 나라얀보다 훨씬 높게 지금 예, 가치를 잡고 있죠. 예, 여기 어떻게 따지면 한 2배 이상은 더 가치가 있을 거다고 얘기를 했고요. 만약에 시장만 좋다면은 8월 8일까지 예, 345불 정도를, 350불, 예, 350불 정도를 지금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뭐가 합쳐지냐면 예, 1 trillion 달러로 예, 공유택시가 늘어날 것이며 자율주행과 FSD도 굉장히 잘 되고, 자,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예, 결국은 예, 12.4도 뭐 잘 되고, 예, 그런 뭐 중국의 FSD도 잘 나오고 이러면서 350불까지 갈 거다. 자, 그런 얘기를 자 했습니다. 자, 오늘 바클레이즈는 조금 예, 조심스러운 예, 주가 발표를 했죠. 목표 주가 발표를 했는데 아마도 41만 5천대 정도 7월 2일 날 2분기 실적 발표가 조금 낮게 나오지 않겠냐 그렇게 얘기했는데 월가에서는 아직까지도 44만 4천 정도 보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조금 합의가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지금 들고요. 요렇게 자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일주일 정도 지나 보면은 조금 예, 월가 쪽도 좀 내리고 예, 그렇게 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장전에 오늘 다 요약해 드렸고, 그 다음에는 이제 파운데이션 시리즈 사이버 트럭 이제 초청작이 계속 나가고 있죠. 그래서 사이버 트럭 주문이 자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달이 늘어나고 있죠. 그 다음에 오늘 UBS에서 바이든이 선거가 예, 당선이 되면 어떤 주식이 수익을 얻을 건가, 그렇게 자, 도움이 될 건가에 대해서 나왔는데, 전기 쪽에서는 당연히 예, 더 신재생 에너지를 강조하다 보니까 이런 주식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에너지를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도와주는 회사들 뭐 이렇게 나왔는데, 그 중에 전기차 쪽에서도 테슬라가 UBS가 아마 바이든이 당선되면은 예, 도움을 많이 받을 거다, 또 그런 얘기를 자 했습니다. 물론 트럼프도 좋아하죠. <laughs> 누가 되든 지금은 일단은 상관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가 이제 세 가지 모델이 아니 안 밝혀졌는데 로드스터하고 밴하고 아마 공유 택시가 될 것 같은데 테슬라 밴이 어떻게 만들어져야 된다는 예, 이런 디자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밴이 나오고 이렇게 실내에서 캠핑도 할 수 있는 거를 만들면 굉장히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죠. 한번 충전하면 420마일도 가고 제로 100 7.1초에 top speed 99마일까지 뭐 이렇게까지 <laughs> 사람들은 상상을 해서 디자인까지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캐나다 쪽에서는 중국 전기차에 대해서 결국 관세를 매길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테슬라는 상관이 없지 않죠. <laughs> 일단은 중국차들이 들어가고 있는데 조금 영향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지금 CNBC에서는 GM이 결국은 2025년에 전기차 판매에서 테슬라를 따라잡을 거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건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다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일단은 공매도가 63.86%로 많이 껴 있었기 때문에 공매도 힘이 많이 약했죠. 예, 더 내려올 힘은 없고 오히려 풋옵션에 대한 커버가 좀 있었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 애플이 조금 올라가긴 했는데 좀 떨어졌죠. 1.28% 정도 떨어졌는데 이유가 애플은 인공지능 관련된 이런 애플폰의 그런 인공지능 관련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유럽 쪽에서는 공표를 안 할 생각인가 봐요. 예, 그러니까 AI 기능들이 탑재된 뭐 애플폰이라든지 아니면은 컴퓨터들이 있을 텐데 맥 컴퓨터 같은 것들이죠. 자, 그런 것들을 일단은 탑재를 안 하겠다. 예, 이게 Digital Markets Act 때문인데 너무 유럽에서 규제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거를 탑재해서 내놓기가 좀 어렵다 그렇게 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MA에서 Digital Markets Act죠. 자, 요거가 요 법안이 너무 따라가기가 힘들다 뭐 그런 얘기를 좀 한 그런 상황이고요. 애플은 오늘도 그래서 좀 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 세계 시총이 일단은 그래도 오늘 엔비디아가 더 떨어져서 그런지 마이크로소프트가 1등 3.3조 달러, 자, 애플이 2조 3.2조 달러 2등, 예, 엔비디아가 3등 3.1조 달러 좀 밀렸습니다. 자, 엔비디아는 오늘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은 반도체들은 오늘 조금 거의 다 떨어졌죠. 인텔 빼고는 다 떨어졌습니다. 인텔은 적정 주가가 30불이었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좀 올랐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249불로 0.98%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 SMH도 1.50% 정도 떨어졌고 가장 많이 떨어진 건 엔비디아죠. 3.22% 정도, 브로드컴도 4.38%나 떨어졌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3%나 자, 오늘 떨어졌는데 엔비디아는 일단은 젠슨황도 주식을 팔았다는 소식이 이번 주에도 좀 팔았다는 소식을 장전에 들려드리긴 했는데 좀 많이 올라가서 과열돼서 좀 수익 실현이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엔비디아가 일단은 오늘도 아침에 얘기 드렸지만 123불 정도가 15일 이동평균선인데 거기까지 일단 눌렸고 그게 뚫리지는 않았습니다. 다행히 고점 대비해서 10% 이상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123불 선은 좀 지켜줬고 오늘 거래량도 좀 많았습니다. 과열기도 63까지 좀 빠졌고요. 요 정도 되면은 다음 주에 좀 반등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예, 테슬라는 아침 뭐 계속 얘기 드리지만은 예, 오늘도 좀 오르긴 했는데 15일 이동평균선이 한 180, 아, 죄송합니다. 5일 이동평균선이 181.96 정도 있죠. 예, 그거 이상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5일 이동평균선을 유지하면서 굉장히 모멘텀을 잘 유지하고 있고 RSI도 54밖에 안 되죠. 오늘도 거래량은 조금 늘었습니다. 6천만 주로 좀 늘어났고, 자, 요러다가 예, 좀 또 수렴이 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 또 나면은 한 번 더 예, <laughs> 폭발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공매도들도 지금 두려울 것 같아요. 예, 지금 공매도가 너무 많이 껴 있어서 힘도 없고 이런 상태에서 뭔가 또 좋은 소식 나오면은 예, 190불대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자, 일단은 예, 그거 외에는 오늘 자, 미국에서는 지금 인공지능이나 기술 쪽에 중국 쪽의 투자에 대한 제한을 예, 조금 더 예, 구체화하는 그런 예, 법률안을 또 내놨습니다. 자, 그래서 아, 예, 중국에 대한 견제가 굉장히 심해지고 있죠. 자, 인공지능, 예, 테크, 뭐 반도체 중국 쪽에 투자하지 말라고 계속 예, 방해를 하고 <laughs> 예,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로이터에서는 이제 아마존이 이제 아마존 알렉사 서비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요게 잘 안 팔리나 봐요. 예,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향상된 버전으로 5불에서 10불짜리 내놓는다 그런 소식 좀 들렸고요. 그 다음에 오늘 다우 주식들 올라간 거 아마존 좀 올랐고요. 예, 그 다음에 시스코랑 오늘 인텔 좀 올랐고 오늘 다우 주식들이 좀 잘했습니다. 맥도날드 아침에 얘기했던 예, 3M 머크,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나이키, 네, 세일즈포스, 자, 월트 디즈니도 오늘 다우 주식들은 좀 잘했습니다. 자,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또 라방에 만나서 예, 장기적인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고 교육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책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딸아 주식 공부하자 제목 밑에 링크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요. 여러분 가정 사랑 평화 넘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 예, Thank God it's Friday. <laughs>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가보겠습니다.